여기가 지금 그 중원산 올라가는 들머리 쪽인데 화장실도 있고 여기 무료 주차장도 꽤 커요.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 여기가 상현마을이네. 요 상현마을에서 1시간 30분 동안 올라가면은 저기 중원산 정상 도착하고 저 폭포 쪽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꺾어서 중원폭포 저 민박지 주차장으로 요렇게 한 바퀴 도는 거죠. 요렇게. 자, 일단 등산로를 일단 찾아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 내려올 거고 나는 이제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야 돼요. 역시 아침은 조금 쌀쌀하네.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여기 중원산 등산로 입구라고 이정표가 있어. 여기 보이죠? 중원산 등산로 입구 이쪽으로 딱 등산로처럼 보이네. 800m인가 되는데 초반에는 요렇게 지금 그 길이 좋다가 이제 중반부터는 급경사. 여기도 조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와, 풀냄새 엄청 진하네. 와, 진짜 습하다. 중원산까지 2.1km. 일단 길은 맞게 잘 가고 있네. 자, 그럼. 와, 거미줄. 야, 여기 숲이 엄청 우거져 있어가지고 뭐 한여름에 올라가도 땡볕에 뭐 쪄 죽진 않겠네요. 엄청 우거져 있어. 경사가 좀 세지긴 했는데 처음으로 보이는 밧줄 코스. 뭐 굳이 없어도 되는데 그래도 해놨네. 뭔 소리지? 이거 딱따구리 소린가? 딱따구리.
뭐 천천히만 가니까 뭐 갈만하네요. 평속 한 2.0으로. 앞에 이정표 있네요. 쉼터 개념. 오, 많이 왔네. 중원산까지 1.47. 절반. 얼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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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추 절반. 이게 중원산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급사인 줄 알았는데 이게 완만할 때도 있고 약간 경사도 있고 또 다시 완만한 코스 나오고 이게 강약이 적절하게 조절이 돼 있네. 갈만하네요. 여기는 키로수가 누가 적어놨네. 0.6km. <laughs> 완만해서 좋네. 자, 좀만 힘내자. 여기 바위들이 많네. 그래봤자 조망은 안 보이지만. 여기 바위 많다. 의외다 여기. 뭘까? 굉장히 어색한데? 정상과 가까워졌다라는 시그널이겠지? 진짜 안 보였던 바위들이 많아. 경사는 세진 않지만 낙엽 때문에 길이 좀 많이 미끄럽네요. 밧줄을 좀 이용하면 좀 수월할 것 같아. 낙엽이 꽤 많아. 정상과 가까워지니까 진짜 이런 바위들이 많이 나오네. 약간 너덜 구간이라고 해야 되나? 저 아래쪽이랑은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 길이 어디야? 지금가? 올라가는 중에 꿀조망토가 있네? 아니 뭐 대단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야, 이게 열려있는 것만으로도 어디야? 우와. 우와. 야, 씨. 야, 이런 데가 있었네? 절벽 조심. 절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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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벽. 와, 시원하다. 아, 이거 민원인가. 뿌옇긴 하네.
저쪽에 또 양평 시내 같다. 아, 이게 좀 뿌얘가지고 잘 안 보인다. 여기 정상 올라가면은 저기 조망 괜찮다고 하니까 바로 지금 올라갈게요. 딱 봐도 저 위가 정상 같아 보이지 않아요? 정상이 완전 돌인데? 이렇게 보니까 정상이 돌인 산들은 무조건 정상 조망이 좋다고 봐야 돼요. 기대된다. 이거 다 돌이잖아, 이거 다. 이거 다 돌. 으짜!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와. 느낌이 와. 바로 이거지. 이 느낌. 뭐야. 괜찮네. 헬기장인가? 아, 낙뢰 인명피해 방지시설. 이제 하산을 이쪽으로 해야죠. 오, 코스 잘 돼있네. 제가 시작했던 데가 여기 주차장. 주차장에서 여기 그 펜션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 등산로로 쭉 올라와서 여기 정상, 현재 위치 정상이죠. 그리고 하산은 이 반대쪽으로 내려가서 쭉 타고 여기가 계곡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계곡길. 중원폭포도 있네. 그럼 내려가면서 폭포도 볼 수 있겠네. 이거 계곡길로 해서 다시 주차장으로 갈 거예요. 중원산. 후. 반갑다. 원래 정상석 이건가? 원래 여기에 그 돌로 돼 있는 정상석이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상한데? 설마 여기 굴러 떨어졌나? 뭘까? 아, 대박. 저 보이시나요? 저 구조물. 제가 알기로는 저게 용문산 정상이야. 그 용문산 정상에 저렇게 저 군부대가 있잖아요. 와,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아, 요 조그만 요게 용문봉, 이게 용문산 정상. 아까 저 밑에서 잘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요 뾰족 나온 게 용문산 저기 백운봉. 하산해야죠. 자, 조심해서 계곡 코스로 잘 있어라. 아, 저 돌로 된 정상석 보고 싶었는데 왜 바뀌었을까? 아쉽네. 중원폭포 쪽으로 가야죠. 중원폭포. 2.88? 겁나 먼데? 여기 계곡 쪽으로 가는 길이 생각보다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언을 해준 게 차라리 계곡 코스로 올라가서 정상을 찍고 그 방금 제가 올라왔던 그 저기 일반 산길로 그쪽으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조언을 하더라고요. 그쪽이 확실히 길이 좋아. 제가 방금 거기로 올라왔잖아요. 길이 그냥 무난해. 경사도 완만하면서 그냥 길고 위험하지도 않고. 여기는 지금 능선길이네. 보니까. 우와, 신기하다. 잠깐만, 길 제대로 가고 있지? 여기도 요렇게, 여기 위험해 보이는데? 네. 여기도 바위 조망터가 있어. 여기 절벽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 절벽 조심. 하, 와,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카메라로 지금 제 눈으로 보는 이 광경을 똑같이 담을 수 없는 게 너무 아쉬워. 너무 이쁜데 이게 아직까지는 디지털의 한계야. 아무리 아무리 카메라가 좋아도 이 사람의 눈에는 못 따라가. 아, 진짜 이쁘다. 와우. 내가 봤을 땐 이쪽에 하산길 같고 내려가기 전에 이쪽 한번 조망 맛 좀 볼까? 어디? 어디 봅시다. 아, 조망이 썩 그리 좋진 않네. 잠깐만. 이쪽으로 가볼까?
조금 보이네, 조금. 어쨌든 나는 요 계곡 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내려가야죠. 내려갑시다. 나무 때문에 조망도 잘 안 보이네, 어차피. 잠깐만. 요 위에도 뭔가 조망터 같은데? 아, 이게, 와, 여기가 차라리 볼거리가 많네. 저기 내가 올라왔던 데는 거기는 아무것도 아니네. 야, 씨. <gasps> 야, 씨, 여기가 오히려 더 잘 보이네. 와, 씨. 여기가 맛집이었네. 여기가 그 용문산이 제대로 보이네. 와, 진짜 여기가 멋지다. 여기가. 이게 지금 그 여기 돌도 굉장히 넓어서 쉬기도 좋고 사진 찍기도 좋아. 끝내준다. 이 맛에 등산하지. 이 맛에. 경사가 셉니다. 저기랑은 너무 다르네. 강도가 달라, 강도가. 여기는 완전 매운맛이네. 아, 여기 걔 진짜 최악이다. 이야, 이 큰 나무도 쓰러졌어? 우와, 바위도 붙어있네? 와, 대단하다 이거. 바위가 무너지면서 저기 나무가 쓰러진 건가? 아깝다. 큰 나무 쓰러지면 너무 아까워. 아, 빨리 이 암릉 코스를 벗어나야 좀 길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참 걸리나? 아, 길이 안 좋으니까 속도도 안 나오고 분위기는 음침하고. 리본들은 이제 계속 그 이제 틈틈이 붙어 있어가지고 길을 잊어먹을 일은 없는데, 이런 거 잘 돼 있긴 한데 그래도 약간 헷갈리긴 하네요. 여기 중원산이 인기가 없는 게 팍 느껴지긴 하네요. 올라오면서 저기 정상 인증하고 현재 지금 내려갈 때까지 등산객 한 명을 아직 못 봤어. 인기가 없네. 아, 물론 이제 100대 명산이었으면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여기는 100 플러스라, 100 플러스 명산이라서 없어요, 없어. 이정표 있네.
등산로 입구가 2.6km. 이쪽 확실히 길긴 길구나. 네, 사진 한번 찍을까? 내려가자. 와, 너덜길 보소. 아, 왼쪽에 이거 바위도 엄청 많네요. 어째 밑에 저런 비슷한 형상의 너덜길 있지 않을까. 여기도 약간 비슷하지만. 이런 등산로 나쁘지 않아. 더 떨어지지 않겠지? 야, 진짜 너덜길이다 여기. 이런데 발 안 빠지게 조심해야 돼. 근데 맞은편 길이 어디야? 맞은편 길, 아, 저기 있구나. 와, 저거 진짜 등산 리본 없으면은 맞은편 길 진짜 어딘지 모를 수도 있겠다. 등산 리본이 있으니까 망정이지. 야, 씨, 없으면 진짜 헤맸을 듯. 아, 이쪽으로. 이정표가 보입니다. 얼마나 남았을까요? 2.38? 아니, 한참 내려온 것 같은데 2.38이나 남았어? 굉장히 기네. 그래도 쉬라고 여기 저기 나무의자도 있네. 현재 해발고도가 561m. 아, 아직도 높네. 아직 한참 내려가야 되네. 561m면은. 중원폭포. 중원폭포가 2.85km. 아, 이게 지금 내가 내려가는 하산길이랑 방향이 또 다른 건가 보네. 이건 뭐냐? 숯가마터? 약간 인위적인 돌무더기가 있네. 신기하네. 숯가마터? 옛날 여기서 숯을 만들었었나 보네. 뭐 없지? 숯가마터. 1920년경부터 1970년대까지 중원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참나무를 이용해서 숯을 만들어놨다고. 야, 저 안에서 불을 지펴가지고 숯을 만들었었나 보네. 아닌가? 여기서 만들었나? 숯가마터. 신기하긴 하네. 저런 거 산에서 몇 개 보긴 봤는데. 아씨, 등산은 저기였네. 역시 이렇게 헤맨다니까? 저쪽에 길이었는데, 씨.
등산로. 헷갈려, 진짜. 오케이. 등산로 입구까지 1.5km. 야, 드디어 계곡이 보이네요. 드디어 계곡이 보여. 아네. 계곡 구경 좀 해볼까쇼. 아이고, 아이고. 와, 여기 계곡 생각보다 크네. 계곡물도 많고. 어디, 사진 한번 찍을까? 중원산까지 2.43km나 돼? 이렇게 보니까 코스가 길긴 길구나. 와, 이 물, 오, 물 많다, 여기. 오, 계곡, 오. 여기 계곡물에서 저기 발 담그고 노는 사람들 많겠다. 아, 근데 딱 보니까, 아, 여름에는 어쩔 수 없어. 내가 왔던 코스로 가는 게 좋아. 그러니까 빡세게 타고 내려와서 여기 계곡물에서 차라리 쉬었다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 여기 여름에 사람들 많이 오겠는데? 어디? 잠깐만. 지금 저기 보면은, 오, 아, 드디어 사람들 보인다. 와, 여태껏 없었는데. 이게 지금, 와, 이게 놀기에 딱 좋아. 보면은 깊이도 깊지도 않고 지금 바닥이 그 뭐랄까, 암릉, 큰 암릉. 앉아있기도 좋아. 물이 잔잔하면서도 이뻐. 그런 걸로. 야, 씨. 우와. 저 계곡 진짜 이쁘다. 여기는 계곡 보러 와야 되네. 우와. 이쁜데? 여기 저 아래까지도 물이 많아. 진짜 괜찮다, 여기. 와, 물 겁나 시원함. 아, 진짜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는 진짜 그 산 타고 차라리 여기서 쉬었다가 가는 것도 좋겠네. 너무 좋은데? 와, 여기 계곡으로 유명할 것 같은데? 여름에? 여름에 계곡으로 꽤 유명할 것 같아, 보니까. 여기 조심해 건너야 되겠다. 와, 씨, 뭐야? 위험한데? 원래 이쪽 건너가는 거 맞아?
보자. 야, 이쁘다. 이게 바위들이 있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 뭐냐? 사망사고 발생인가? 왜? 뭘까? 추락주의? 여기 왠지 천불동 느낌이다. <laughs> 미니 천불동. 약간 저기 뭐야, 삼악산에, 아, 거기 무슨 폭포야? 아따, 그 삼악산, 아, 갑자기 폭포 이름 기억이 안 나네. 등선폭포. 그 삼악산 등선폭포도 이렇게 그 바위 암릉 사이에 이렇게 계곡물 흐르고 요렇게 나무 데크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꽤 이쁜데, 와, 여기도 그렇네. 근데 여기서 사망사고 발생했다고 하는데? <gasps> 야, 대박. 야, 진짜 예쁘다, 여기. 아, 여기가 왜 100 플러스 명산인지 이거 보니까 알겠네. 여기는 계곡이 이쁘네, 계곡이. 신기하다. 여기 지금 수심이 굉장히 깊거든요? 보니까 2m는 그냥 넘을 것 같아, 보니까. 넘어, 넘어. 와, 진짜, 진짜 예쁘다, 여기. 아, 출입을 막아놨구나. 위험하니까. 여기 막아놨어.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중원폭포. 와, 멋있다. 뭐 분위기상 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디 지도를 좀 보고.
5km 이동하였으며 2시간 38분 경과되었습니다.
짠. 다 왔네. 몇 미터야? 296m? 멀구나. 300m 더 가야 되는구나. 그 펜션 같은데? 그 펜션이잖아, 펜션. 맞네. 중원계곡 펜션. 난 무조건 계곡 쪽으로. 이 안쪽도 길이 있긴 있는데, 안쪽은 좀 별로. 그냥 물소리 들으면서 가는 게 난 좀 좋을 것 같아. 여기는 계곡물이 좀 잔잔하네, 이쪽은. 주차장 도착했다. 야, 아침에 봤을 때가 바로 여기였구나. 잘 해놨네, 이쪽. 잘 해놨어. 아, 힘들었다. 근데 이 중원산이 저 계곡 아니었으면은 진짜 별 볼 일 없을 수도 있었겠다. 저 계곡 때문에 이 중원산이 다시 보기 시작했어. 계곡이 너무 좋아. 놀기에 최고. 여기 아는 사람만 오겠네. 진짜 여기는. 아까보다는 차가 좀 많이 있네. 아, 좋았다. 중원산. 여기 산 조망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아, 여기 계곡이 좋아, 계곡이. 여기는 진짜 그 산 열심히 타고 계곡에서 딱 마무리하는 게 딱 좋아. 물놀이 하면은 딱 베스트. 지금 앱을 보면 총 산행 시간이 2시간 45분 정도 되네. 2시간 45분 정도 되고 이동거리는 총 5.5km 정도. 총 획득 고도가 590. 여기는 계곡 보러 한번 올만하네. 이쪽은. 콜. 자, 고생했습니다. 잘 있어라, 중원산.